지난 달 위드코로나 시행 이후 정부 방침에 따라 대구 지역 각 지자체는 식당이나 카페 같은 식품 접객업소에 일회용품 사용을 자제해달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. 환경부는 빠르면 다음 달부터는 사용을 할 수 없도록 규제할 방침인데요. 일회용품이 너무 많이 쏟아져 나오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로 인해 확진자 수가 급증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방침이 잘 지켜질지는 의문입니다. 현재 일회용품이 얼마나 배출되고 있는지 또 다른 대안은 없는지 짚어보겠습니다. 먼저 김민재 기자입니다.
남구의 한 식당. 테이블에 일반 수저와 컵 대신 나무 젓가락과 종이컵이 놓여져 있습니다. 식당 한켠에는 수북이 쌓여져 있기도 합니다. 서구의 한 식당도 마찬가지입니다. 위드코로나 시행 이후 한 달이 넘었지만 지자체의 일회용품 사용 자제 권고에도 일선 현장에서는 여전히 사용되고 있습니다. 손님들이 일회용품이 아니면 사용하기 꺼리기 때문입니다.
아, 이거는 좋아하지 사람들이. 깨끗하게. 일반 우리 컵은 전화 놓으면은 트라우 스탠드 같은 거 안 깨끗해지거든, 무슨 보기에도. 이거는 뭐 깨끗하고 뭐, 뭐 마음대로 그냥 막 쓰고 이거 편하고.
일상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서구의 한 주택가. 이른 아침부터 재활용품을 수거하는 작업이 한창입니다. 주택가 곳곳을 돌며 수거해온 플라스틱을 비롯한 재활용품은 일 톤 트럭을 빠르게 채워갑니다. 오전 아홉 시인데도 불구하고 벌써 여섯 차례나 화물칸 쓰레기를 비우고 다시 돌아왔습니다.
선별장에 하루 한 번 실으면 또 가고 여섯 번씩 왔, 하루에 여섯 번을 왔다 갔다, 갔다 와야 이제 하차하기 때문에 그래야 작업이 종료가 될 수 있습니다. 굉장히 일이 많은 거죠. 그렇게.
그만큼 많이, 많이 버리신다네요.
예, 예. 그만큼 수량이 많다는 얘기죠. 뭐 위드 코로나 해도 뭐 아직까지 나오는 거 보면은 뭐 겨울철이라 좀 적을 때인데도 올 한은 그렇게 많이 나옵니다.
서구 재활용품 선별장입니다. 넓은 선별장 한켠에 재활용품들이 산을 이뤄 쌓여져 있습니다. 이 정도의 규모인데도 이미 선별 작업을 상당히 진행한 터라 평소 쌓이는 양의 오분의 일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. 선별장에서는 플라스틱 하나하나, 비닐 하나하나 일일이 골라내고 또 골라냅니다. 위드 코로나 시행 한 달. 지난달에 이 선별장에 모인 서구 지역 재활용 쓰레기만 사백오십육 톤에 달합니다. 오 톤 트럭 구십일 대 분량입니다. 위드 코로나 시행 이전인 시월보다 오히려 십이 톤 더 늘었습니다.
지금은 이게 오분의 일도 안 되거든요. 양이 보면 아침에 보면은 다섯 배 정도가 물량이 나옵니다. 아침에. 그거를 저희가 오후 하루 내내 작업해가지고 지금 이 정도 물량이 남아있는 거거든요. 지금도 많다고 하시는데 실제로 보면 더 많은 큰 양이. 지역 주민들도 이 현, 이 현실을 좀 아시고 또 거기에 맞춰서 대처를 해줬으면 감사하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.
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면서 일회용품 사용이 줄어들까 했지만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오히려 더 증가하고 있습니다. 환경부는 빠르면 다음 달 일 일부터 일회용품 사용을 규제할 방침입니다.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일회용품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. 그럼 현재 일회용품이 전국에서 얼마나 쏟아지고 있는지 구체적인 통계를 우성문 기자가 스튜디오에서 전해드립니다.